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 자자한 뉴베이비사이언스, 왜 이렇게 핫할까요? 아이 눈높이에 맞춘 기초과학 논픽션이라 인지 발달과 어휘력 향상에 도움을 준대요. 실사를 통해 색과 사물을 인지하고 쉽고 명확하게 개념을 이해할 수 있다는 점. 동물, 생태, 곤충, 인체 등 자연관찰 영역까지 다루니 아이 호기심 자극에도 딱이겠죠. 세이펜으로 영어까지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아이가 실사 사진을 좋아해서 구매했는데 역시나 너무 잘 본다는 후기, 영어 노출 처음 시작하는 아기에게 딱 좋다는 후기도 있네요. 내용이 어렵지 않고 그림도 선명해서 집중도 up. 세이펜으로 정확한 발음까지 들을 수 있고 자연관찰과 영어 콜라보라니 힘들게 구했다는 후기가 이해가 가네요. 단순한 데다 세이펜 음원 바로 들을 수 있어서 영어 배우기에도 좋대요.